한인민박. 저희는 여기를 썼습니다. 아침마다 한식을 주셨어요. 잘 있다 갑니다. 우리 이십오 킬로그램씩 되는 <laughs> 캐리어들.
미치겠다, 진짜. 어떡하지?
캐리어 무게 재는 게 이십오 정도 나오는데 이전에 바르셀로나에서 했을 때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가지고 공항에서 오픈을 해야 되나 고민입니다. 일단 try를 해보려고요. 에어프랑스 제발요. 안녕, 로마에서 만나요.
뭐?
야, 예. Merci beaucoup. 저희가 택시를 드디어 탔고요. 저희 로마 도착해서 택시 타고 숙소에 가고 있어요. 로마에 오니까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하, 너무 힘들었는데 아까는 숙소에서 오늘은 푹 쉬는 걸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숙소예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view가 음... 지붕 view? 화장실 한번 볼게요. 좋아. <gasps> 뭐야? 아, 행복해. 아, 조금 작긴 한데 이 정도면 양반이다. 아, 진짜. 어, 이거 유럽 비데. 아, 행복해. 나 행복해. 이제 저희는 약국을 일단 들러야 돼. <laughs> 새벽에 오자 안 되겠다. 아우. 야, 별, 파마시 저기 있다, 별아. <laughs> 그라세.
Grazie.
아우, 마음이 놓인다. 약 사서. 나도. 에. 진짜 크다. 내 생각보다 훨씬 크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는 상상 못했어, 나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집에서 한식을 이제 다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 먹은 한식은 이거 데펴서 먹었어요.
햇빵 가져온 거랑 맛있게 먹었습니다. 빵을 먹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빵을 사왔는데요.
엄청 귀엽거든?
음, 약간 타르트 느낌이다?
두 개야. 근데 하나는 이렇고 하나는 이래.
뭐야? 어.
약간
뭐야, 귀여워. 계란 같아.
이거 약간 오이 느낌이고 이거 약간 피자 느낌이거든?
아. 응. 음, 진짜 피자 느낌이야.
피자 맛이야?
응.
음!
왜, 뭔데?
맛있다.
무슨 느낌인데?
완전 짭짤한데 이거 좀 호박 나물,
응. 음, 오이가 아니라?
응. 나물이 위에 올라가 있는 느낌?
응.
빵 위에?
음. 응?
올리브오일 맛 나지?
응, 올리브. 올리브 맛이 나는데, 나는?
그지?
진짜 맛있다.
살찐 응.
말로 설, 설명할 수 없나?
맛이야?
응.
맛있지?
응, 응, 응. 어때? 피자지?
응.
음, 이거 진짜 별미다.
맛있지?
상상도 못한 맛이야.
별미지, 완전.
응, 씹으면 씹을수록 신기한데?
응.
맛이?
너무 맛있다.
잘 됐다.
잘 사왔어.
안녕. 오늘은 로마입니다. 어제 로마에 도착했고 오늘 두 번째 날인데요. 바티칸 투어 오전은 예약을 해가지고 한 세 시간 정도 돌아보는 것 같은데 그럼 몇 시에 끝나는 거야? 저희가 지금 여섯 시 오십 분까지 만나러 가거든요? 근데 왜 세 시간인데 두 시에 끝나지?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일찍 만나는 거야? 우리 시간 제대로 보고 간 거 아니야? <laughs> 이해가 안 되는데. 그래도 투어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동상이 있는데요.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네요. 지하철에 왔고요. 트래블 월렛으로 시도해보려고요. 오, 됩니다. 아주 시원하게 되네요. 지금 별이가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제가 국카스를 열심히 알아듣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되게 잘 알아들어요. <laughs> 너무 신기하대요. <laughs> 만나는 장소에서 도착을 했는데 문이 연 식당이 있어가지고 샌드위치 달라 그랬고 커피 한 잔 때리고 있습니다. 그라치아. 예. 저희는 햄 샌드위치를 그냥 시켜봤습니다. 먹어보자. 우와, 뜨끈하다. 이거 먼저.
그림이라든가 안 되지만 여러분들.
지금은 바티칸 투어 중이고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인데 저는 그렇게 재밌지는 않았어요. 조금 지루한 감이 없잖아 있고, 근데 제, 저는 약간 동상 같은 게 그래도 저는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막 영어 이름 같은 거를 다 말해주는데 기억을 못해요. <laughs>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요. 상징하는 게 뭔지는 알겠는데 근데 그게 뭐였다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공원 같은 데 나와 있는데 어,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오히려 자연이랑 이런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안녕.
이렇게 이집트의 유적이 엉망입니다. 루터라는 친구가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십일자의 국가로 갈라졌어요. 프레스코가 근데 레디오 프레스코는 또 뭐다? 성모님이 주인공인 그림으로서 만들어.
안녕. <laughs> 바티칸 투어 끝나고 자유시간도 갖고 그리고 맛집을 찾아가지고 트레비 분수 근처에 티본 스테이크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먹으러 갈 거예요. 기대가 됩니다. 그거랑 뭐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도 먹을 거예요. 기대가 됩니다. <laughs> 안녕. 기대가 됩니다. <laughs> 나, 나 국가설 해볼까? 하나, 둘, 셋. 기주고 둘, <laughs> 나왔어? 나 너무 다, 다시 해볼까? 하나, 둘, 기주고 일도. <laughs> 안녕.
우리 <laughs> 스테, 애플 스테이크 하나랑 까르보나라. 오, 야, 나는 마음에 들 것 같은데? 향기가 좋은데? 너 오늘 먹어. 음, 음. 어때? 치즈 더 넣어도 될 것 같지 않아?
엄청 짜네? 엄청 짠데?
그래? 치즈가 좀 짠가?
너 안 짜?
나 조금 짜긴 한데 엄청까지는 아니다. 왜?
엄청 짠데?
나 좀 잘 먹나 봐. 잘 맞나 봐.
음.
음, 나 같이 먹어. 숙소 앞에 마트 들러가가지고 먹고 싶은 거 사! 물을 조금 사려고요. 일 점 오 리터짜리 사고, 저는 이거 조그만한, 조그만한 병 사가지고 매일 들고 다니려고 이거 하나 샀어요. 근데 이게 이 일 점 오 보틀보다 이게 더 비싸요.
Busta?
못 사?
Bag.
네, 물을 사가지고 이제 집에 갑니다. 마트가 근처에 있으니까 좋네요. Gracias.
Prego.
현선아, 그라치에레.
응. Grazie? Gracia랑 약간 비슷하다.
어제 택시, 택시 아저씨도 엄청 그라치라고 강조해.
Grazie. Grazie. 숙소에서 물을 꽤 먹는데 처음에 갔던 데도 그렇고 두 번째 갔던 데도 그렇고 정수기가 있었어요, 다. 여기는 물 하나 그리고 탄산수 하나를 주는데 심지어 물을 더 달라니까 돈을 내라 그래가지고 그럴 바에는 슈퍼마켓에서 큰 거 사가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물을 사갑니다. 오늘 여섯 시 반 오십 분에 도착해가지고 그러니까 다섯 시에 일어났거든요. 진짜 진짜 피곤해요. 내일은 또 내일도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트레비 분수 사람 없을 때 보려고 합니다.